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입니다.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야 팔만 원을 넘겼거든요. 야 팔만 구백 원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주면서 결국 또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팔만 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을 찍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현재 상승폭이 조금은 크게 나오진 않고 있죠. 최근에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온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차근차근히 조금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좀 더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줬으면 좋겠지만 뭐 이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내 거 언제 올라가나 이러다가 팔아야 되는 건가? 이러한 생각들 많이 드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지만 한화오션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놔두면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비록 놔두면 올라가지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매도는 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우리 한화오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 가격 네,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우리의 상상이 댓글에 남겨서 이루어지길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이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긴 해요. 그거를 지금은 조금은 좁히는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기간 조정을 조금 갖는 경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랑 굉장히 비-, 유사하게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한 번씩 강력한 상승이 한 번 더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될 거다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양봉을 어느 정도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음봉으로 네, 음봉으로 살짝 눌리는 모습, 그러면서 이평을 점점 더 가까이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한 상승 한 번 더 나와주면서 십만 원까지 움직임을 가져가주는 그러한 움직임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봉음으로만 봐도요, 결국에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 확실하게 칠만 이천 원 자리 이 가격 구간 있잖아요. 여기만 돌파가 나와줬어요 지금. 그러면 결국엔 우리가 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데 이 가격 구간을 확실하게 눌러주고 가면 더 좋긴 해요. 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우리가 십만 원까지 안전하게 가려면 결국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냐, 이 칠만 이천 원이라는 자리를 눌렀다가 올라가 줘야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우리가 십만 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추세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한 번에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네, 그게 제일 좋겠지만, 조-, 그렇게 바로바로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가장 좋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눌림을 갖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이곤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눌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눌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분할로서는 지금 매도를 하면서 가져가야 되는 영역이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도에 대한 구간들, 분할로서 잡아가야 되는 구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면 공일공 사구육육 칠칠팔구로 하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 매도 구간 같이 말씀드릴 거고요. 분할로서 가져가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분할로서 매수 자리 가져가야 된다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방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입장 링크 저한테 입장 요청을 보내주시면은 하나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 오셔서도 내용 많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십오 년도 한화오션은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리가 가져가는 가운데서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이십오 년도 한화오션, 한화오션 굉장히 조선업으로서 올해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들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자, 기사를 보시면 미래운용 조선 탑텐 이티에프 자산 이백억 원, 한화오션이 그중에서 비중이 삼십구 퍼센트를 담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함정 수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연초에 수익률이 지금 이십육 점 칠 퍼센트 뭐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예요. 미국 함정 수주에 대한 기대감. 일단은 미국에서도 그 법안을 발의를 했잖아요. 동맹국에게 이제 함정을 만들 수 있게끔. 근데 한화오션이 굉장히 잘 만듭니다. 그리고 이미 두 척을 수주를 하 있는 상태잖아요. 이미 두 척을 수주를 했고, 그리고 앞으로 다섯 척에서 여섯 척 정도 더 수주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그러한 기대감도 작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한화오션이 이제 필리조선소를 또 갖고 있는 만큼 분명 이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하고 이 필리오션, 필리조선소가 확실히 이제 재무가 조금은 안 좋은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 필리조선소 어디 있는 거예요? 미국에 있잖아요. 미국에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도 팔이 안쪽으로 굽지 않을까. 미국이 그래도 자국에 있는 필리조선소 이런 쪽에 좀 더 좋은 투자나 이런 걸 해주지 않을까. 그러면 결국에는 한화오션이 좀 더 주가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좀 더 이제 수주에 대한 부분들도 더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들도 같이 작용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기대감들이 작용이 되다 보니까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면서 정말 강력하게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어떤 게 재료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빠질 거예요. 근데 아래로 빠지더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줄 거예요. 지금 여기만 보셔도요, 여러분들 주봉으로만 봐도 결국 어떻게 돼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상승과 하락 반복하면서 이천이십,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까지 정말 강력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도 거래량 충분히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가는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우리가 올해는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도 이십오 년도에는 우리가 꾸준히 가져가면서 분할 매도할 때 해야 되고 분할 매수해야 되는 구간에서는 해야 된다. 그래서 매수에 대한 자리 오면 여러분들께 같이 잡아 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잡으면 상방으로서 올라가는 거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하지만 좀 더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이 끝나고 조정 파동이 나왔을 때 우리가 조정 파동에 대한 구간들을 잡아간다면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손익비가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구간들 그런 식으로 우리는 잡아갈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도에 대한 구간, 우리가 분할로서 매도해야 되는 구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비중을 늘려야 되는 구간들 같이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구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일공 사구육육 칠칠팔구 하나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도 매도 자리 그리고 매수 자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소통방이 좀 부담스럽다, 나는 그냥 문자로만 내용 받고 싶다 하시면은 하나 문자라고 남기셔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문자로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요. 여기 아래 링크 있어요. 이 링크 클릭 해주시고 입장 요청을 저한테 남겨주신 다음에 하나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하나라고 보내신 거 확인 후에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궁금하신 내용들 아래 링크도 있으니까 링크 한 번 더 누르셔가지고 예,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하나 더 있거든요. 링크 누르셔서 궁금하신 내용들 네, 편안하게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 도와드립니다. 네, 좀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제가 조금 답변 늦을 수도 있는데 네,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내드릴 거니까 답변도 여러분들 받아보셔서 궁금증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선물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십오 년도에 삼십 배 폭등할 만한 종목을 조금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 패턴, 이십사 년도에 실제로 올라갔던 종목의 패턴인데 일 차 폭등이 나오고 나서 급락이 나와요. 그리고 어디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차 폭등이 나올 때 일 차 폭등의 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급락이 나오는데요. 이 차 쌍바닥이 만들어질 때는 백이십 이동평균선 구간에서 이 차 쌍바닥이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 폭등의 고점 구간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면서 삼 차 폭등이 나왔거든요. 이 패턴으로 인해서 삼십 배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 매집주는요, 일 차 폭등의 구간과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일 차 폭등이 나오고 나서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어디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윗꼬리 음봉을 달렸기 때문에 하락으로서 전환되는 신호죠. 네, 하락 전환 반전 신호니까 어떻게 된다? 쌍바닥을 만들려는 움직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 차 폭등이 나왔을 때 일 차 폭등의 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삼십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폭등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차트가 완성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에 사구육육에 칠칠팔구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숫자 삼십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어떠한 섹터를 보유하고 있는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 매집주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복리의 기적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복리의 기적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숫자 일이라고 여러분들이 전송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기적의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삼 기고요. 딱 백오십 분께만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의 포트도 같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만 오신다면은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오시는 게 가장 좋으냐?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으면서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내가 손절을 잘 못한다. 그리고 나는 감정 조절 이게 잘 안 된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고 들어가지 말아야 될 구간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돈을 빠르게 잃게 되는 지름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속도로로 치면은 하이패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목표 가격을 설정하지 않고 갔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일 번에서 오 번까지 해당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꼭 오셔야 되고요. 백오십 명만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가져가냐? 원금 백만 원으로 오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게 되면은 구십육 일이면은 우리가 일억이라는 강력한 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우리가 수익으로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재투자를 할 거예요. 재투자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가다 보면은 결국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걸 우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리의 기적이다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참여할 수 있고요. 숫자 일이라고만 전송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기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구육육 칠칠팔구로 숫자 일이라고 전송하셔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기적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로도 우리 한번 힘내라 이렇게 힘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